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믿기지 않는 가격의 전기차. 기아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이브이쓰리가 칠월 공식 출시를 앞두고 사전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EV3 관심 있으신가요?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이 정말 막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급하게 찍게 되었는데요. EV3 출시 전에 손해를 줄이고 혜택만 가져가시라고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최대한 이득 보는 법을 먼저 말씀드리기 위해 EV3 기본 정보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는 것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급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통해 문의주세요.
출고기간을 없앨 수 있는 법이 정말로 존재할까요? 저렴하게 운용하실 수 있고 부가 비용도 없이.
마지막 혜택입니다. 차량의 디자인이나 성능 등 기본 정보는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제가 서두르는 이유 중 하나는 정부 보조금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십이월이 지나면 정부에서 주는 전기차 보조금이 일시적으로 끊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보조금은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점점 줄어들어서 받을 수 있을지 확실치 않죠. 요즘 전기차 경쟁이 점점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일부 지역에서는 벌써 보조금이 만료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를 받으시려면 서두르시는 것이 차량을 받는 것에 있어서도 좋고 가격 혜택을 받는 것에 있어서도 유리합니다. 가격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서 가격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기아에서는 사전계약을 발표함과 동시에 각 모델의 가격과 트림을 모두 공개하였는데요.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두 가지 등급에 세부 트림은 에어, 어스, 지티 세 가지 라인입니다. 스탠다드는 에어 사천이백팔만 원, 어스 사천오백칠십일만 원, 지티라인 사천육백육십육만 원, 롱 레인지 에어 사천육백오십만 원, 어스 오천십삼만 원, 지티라인 오천백팔만 원. 전기차 치고는 높지 않은 가격이지만 여전히 부담되는 가격입니다. 보조금을 받으면 기본적으로 삼천만 원 초중반에 구입할 수 있고 지역에 따라 이천만 원 후반에도 구입이 가능하니 꼭 챙기셔야겠죠? 이는 지역마다 지자체 보조금이 편차가 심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차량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더욱 보조금이 절실하실 겁니다. 이미 EV3 사전 예약에 많은 관심이 쏠렸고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하셨는데요. 혹여 늦게 아셨거나 고민하는 중이시라고 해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EV3 인기에 포기하셨다가 이 영상을 우연히 보셨다고요? 오히려 좋습니다. EV3 출고 기간이 예상되시나요? 빠르게 사전 계약을 하셨다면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받을 수도 있겠지만 이브이쓰리에 대한 인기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세 달에서 네 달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가장 많은 인기 차량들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는 총판이기에 보유 중인 물량에 한해 가장 빠르게 출고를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새 차량 빨리 받고 싶은데 구매만 하고 겨울까지 못 받는다고 생각해보면 너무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보조금은 저희가 도와드리면 충분히 챙기실 수 있고 가격 혜택부터 차량까지 빠르게 받도록 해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즘에는 임대 차량으로 원하는 새 차를 몇 년 주기로 바꿔가며 타는 게 유행인데요. 임대란 장기 렌트나 리스를 의미합니다. 차 전문가인 저 역시도 구매자 입장에서 볼 때 차량 임대를 추천드립니다.
EV3 임대를 시도하면 사전 예약을 안 하셨어도 차량을 가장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여사에서 차량을 총판하여 미리 대량으로 새 차를 들여오기 때문인데요. 선발주 특판으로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차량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임대 방식으로 구매를 할 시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엄청납니다. 경제적 부담감을 팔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취득세나 보험료 등 여러 유지비용이 들어가죠. 하지만 임대를 선택하면 초기 비용이 영 원이고 유지비용은 렌탈 비용에 포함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월마다 고정비용을 납부하는 형식인데 기아 EV3 보조금을 매달 월 이용료를 낮추는 데 사용할 수 있어서 할인을 두 배로 받아 차량을 운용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비이기 때문에 계획적인 소비가 가능할 뿐더러 차량을 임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차처럼 감가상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또한 차량을 반납할 때가 되면 중고차에 파는 번거로움이 없고 인수와 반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납과 동시에 신상 차량과 교환도 가능하고요. 정말 매력적인 방법이지 않나요? 안타까운 것은 이 차량 임대의 방법을 몰라서 손해를 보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차량을 포기하거나 자차를 무리해서 운용해 할부로 큰 돈을 날리거나 프리랜서와 같은 신뢰할 수 없는 대여사에 문의를 하거나 하면서 큰 고생들을 하시죠. 대여사 선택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래된 전문업체에 문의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특히 저희 총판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맞는 조건과 혜택을 빠르게 비교 분석하여 찾아주면 물론이고 총판만의 비공개 추가 혜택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칠월 EV3 출시가 되는 날로부터 대기 없이 바로 출고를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브이쓰리는 너무 귀여우면서 미니 패밀리차로도 손색이 없는 전기차죠. 이브이쓰리는 애정이 많이 가는 차량이라서 다른 영상을 만들려다가 EV3 출시가 임박했다는 기사를 보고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상담문의 링크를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상담 링크를 클릭해 문의 주시면 최상의 견적과 더불어 총판만의 비공개 추가 혜택까지 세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브이쓰리는 저도 많이 애정가는 차량인 만큼 오너님들이 행복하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신상 차량과 다양한 혜택들을 들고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